자, 여기는 김포 누산리에 있는 올랜드 가전가구 할인 매장입니다. 자, 네, 이렇게 카운터가 있고요. 이쪽에 가전제품들이 아주 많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자, 지금은 이제 더워지니까 이런 선풍기, 예, 선풍기도 종류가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선풍기하고 에어컨들, 그리고 조금 커다란 선풍기도 있고요. 또 벽걸이, 그리고 매립형, 이런 에어컨들이 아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가전제품 매장이니까 이제 TV도 보면 LED TV도 있고요. LCD도 있고, 모니터도 있고,
국회로 이제 좀 들어와라.
이렇게.
75인치, 65인치 있잖아요.
아, 이거 굉장히 크네요. 자, 75인치. 야, 이 사이즈가 75인치예요. 4K LG 울트라 HD. 야, 이 정도 사이즈면은 뭐 집에서 영화를 볼 수 있을 정도네요. 아주 큰 제품, 커다란 TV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니까 신품이 있고 중고가 있어요. 예, 이렇게 다 랩으로 쌓여져 있는 것들은 중고죠, 중고. 그리고 에어컨도 벽걸이 에어컨들, 여기 보시면 벽걸이도 굉장히 이거는 제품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에어컨이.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삼성 거 하우젠, 네, 그리고 휘센, 이렇게 미리 출고할 수 있게끔 점검을 다 해서 이렇게 랩핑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가격대, 원하는 가격대가 있겠죠. 예, 그 가격대에 서로 합의하셔서, 아니 <laughs> 사장님께서 부르시는 가격이 있을 테니까 잘 흥정하셔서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에어컨들도 상당히 많아요. 이쪽에 보시면. 자, 네. 약간 제품들이 계속 있는 게 아니고 계속 물건이 나갔다 들어왔다 하니까 자주 오셔서 좋은 제품을 구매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필요하기 지금 덥기 전에 지금 빨리 구매하시는 게 설치 날도 원하는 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움이 되시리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종류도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예쁜 냉장고도 있네요. 이렇게 사무실에 놔도 되고 집에다 놔도 예쁠 것 같아요. 요즘에는 뭐 펜션이나 모텔 그런 데서도 이렇게 예쁜 냉장고들 많이 놓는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쪽에는 사무용 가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소파도 있고 책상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자, 많죠? 의자도 있고요. 요즘 여름에 더우니까 이렇게 망사, 예, 구멍이 송송 난 망사로 된 의자들, 이런 것도 인기가 있어요. 자, 지금은 철제 캐비넷들도 있고, 음식점에서 사용했던 식탁도 있고, 책상들, 그 각자 필요한 제품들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다 교회에 맞춰서 원하는 제품들 눈여겨봤다가 필요하시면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중간에 갔나요? 아, 배송 갔나요?
자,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이쪽은
아니, 마키템퍼 매트를 1,800짜리가 있으면
냉장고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냉장고들도 있고요.
어떤 모양?
이쪽에 다 중고 냉장고예요. 이쪽은 중고 냉장고, 사무용 냉장고, 사무실용, 업수용 냉장고,
1,500짜리가 했다고?
골고루 있습니다.
그거 아니었고?
자, 이쪽에 세탁기. 세탁기도 보면은 중고 세탁기인데요.
왜?
이것도 통돌이도 있고, 뭐 드럼 세탁기도 있고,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와서 마음에 드는 제품들
아니, 그 제가 주워가지고 바퀴 좀 있어요, 예?
왜 의자 바퀴 부서졌어요?
한번
아니요, 저 이렇게
골라보세요.
그래가지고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한 번씩 했으니까 저희한테는 팔았는데 의자가 바퀴 두 개 부서진 것 같아요.
자, 바깥쪽에도 이렇게 있어요. 바깥쪽에도 아직 들어가지 않은 제품들이 있고요. 이쪽에도 새 의자, 새 상품들이 이렇게 쭉 있으니까 한번 이쪽에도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바깥쪽이에요. 아까 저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왔는데 이쪽에도 다 준비해 놓은 랩핑 작업을 해놨어요.
사무실 보면 이제 칸막이가 필요하죠. 저는 칸막이 다 분리해서 이렇게 비치해 놓은 거고요. 자, 또 돌아보면 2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이쪽 계단 보이시죠? 계단이 힘드신 분들은 저쪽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한번 내려다 볼게요.
2,000 주문 나갔으면 또 애매한데
자, 제품들이 아주 상당히 많이 있죠?
2,000짜리는.
예, 올랜드 할인 매장은 이런 곳입니다. 1층에는 이렇게 돼 있고 2층은 가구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다양한 가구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볼 게 굉장히 많아요. 하나하나 꼼꼼히 쳐다보면은 좋은 제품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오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 장롱 <clears throat> 장롱도 있고, 이런 침대도 있고, 소파, 거실장, 원목 식탁 많이 있죠? 이 제품도 수시로 나가고 들어오고 빈자리가 생기면 들어오기 때문에 중간중간 한번 커피 마시러 한잔 오세요. 그냥 커피 1층에 믹스커피 맛있는 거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도 이렇게 있고요. 서랍장들, 침대, 싱글 침대들도 있고, 아이들 책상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는 회사에서 많이 사용하는 회의 테이블이죠. 회의할 때 어우, 굉장히 이 정도 있으려면 아주 직원들 꽤 많겠어요. 자, 회사 대표님 책상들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1층, 2층 다 둘러봤는데요. 올랜드 할인 매장은 김포에서 아주 오래된 이제 매장이고요. 그리고 또 뭐냐, 네, 신품, refurb 상품, 중고 상품이 있는 곳입니다. 네, 필요한 물건 미리 전화 한번 하시고 출발하셔도 되고요. 그냥 가볍게 오셔서 제품을 구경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포 누산리에 있는 올랜드 할인 매장에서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